브베입니다. 서울에서 왔습니다. <laughs> 미안해요. 일부러 이렇게 오래 비운 게 아니고 요즘에 사정이 생겨갖고.
님들 도배하지 마세요. 도네도 하지 마시고요.
오호!
신고를.
오호, 안 잘랐어. 근데 이해 좀 해줘. 있잖아, 방송 방해하는 애들이 엄청 많아. 얘들아, 왜 이렇게 다 몰아붙이니? 그 방송하다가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는 거야. 아까 내가 미안하다고 했잖니. 가만히 있어봐. 아이씨발. 이렇게까지 사과를 했는데도 안 된다 그러면 나도 어쩔 수 없지 뭐. 그만해 얘들아. 충분히 사과했어. 돈에 하지 말라고 방해하는 애들이 엄청 많은데 내가 거기 그 중에서 어떤 사람인지 어떻게 하냐고 내가. 그만하라고. 아, 나야말로 실망이야. 나야말로 실망. 그것 좀 이해 못해줘? 맛있겠다. 빰빰빰 빰빰.
도네 안 할 거야 브베년아.
어? 방송 방해하는 애들 얼마나 많은데. 아, 진짜 짜증나게 하네. 내가 미안하다고 여러 차례 미안하다고 했잖아. 에이씨, 닥치라고! 아! 아, <clears throat> 그만 얘기해. 미친놈들아! 그만 얘기하라고. 닥쳐! 김열 버리지 마! 어? 이 미친놈들아. 닥치라고!
X X X X X X X X X.
미친놈아! 미안해.